자, 좋습니다. 써니고요. 오늘은 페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페카가 뭔지는 다 아시죠? 탱커를 조지는 탱커 카드, 칠 엘릭서의 영웅 카드고, 뭐 주로 쓰는 덱은 배틀램 또 있나? 뭐 그 외에도 여러가지 있긴 하죠. 뭐 초보 때는 정말 많이 봤던 카드인데 이 카드가 어쩌다가 진화 페카까지 생기면서 꾸준하게 인기를 유지할 수 있었는지 한번 이 페카 역사를 보기 전에 이것부터 말해봅시다. 어? 얘는 대체 여자야 남자야? 일단 뭐 생긴 거는 딱 봐도 남자인데 뭐 자꾸 이거 슈퍼셀에서 여자라고 우기거든요. 일단 페카는 당연히 어, 클래시 오브 클랜에서 나온 카드인데 크로클 지금 로딩 중에 어, 이런 말이 있거든요. 페카의 갑옷은 너무 무거워서 뭐 어쩌고 저쩌고도 그녀를 들어 올리지 못합니다. 그녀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 근데 증거는 이뿐만이 아니고 어, 굉장히 많습니다. 몇 개만 보여드리면은 이제 클래시 로얄에서 레이디 도전, 럭키 레이디 도전이라고 있었는데 여기서 어, 다른 여성 카드들과 함께 페카가 나왔다. 어, 대놓고 페카를 보여줬습니다. 이거는 뭐 사실 공식적으로 거의 확정이라고 봐야죠. 게다가 이 배너, 이 페카 배너에서도 뭐 한국어로 보면 안 보이지만 어, 영어로 바꿔서 보면은 her, her butterfly. 뭐 이거는 뭐 사실상 빼박이죠. 뭐 페카가 왜 여자인지 모르겠지만 뭐 마케팅의 한 종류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근데 더 충격적인 건 그냥 여자가 아니다. 페카의 정체가 완전히 드러난 영상들이 있었는데 일단 첫 번째는 뭐 진화 감전 소개하는 영상인데 이제 여기서 감전을 시키니까 페카의 내부가 보입니다. 미니 페카가 조종하는 모습이었죠. 근데 이거는 좀 말이 안 되고 다른 영상은 네이처 스피릿이라는 카드가 있었답니다. 아니 이게 능력이 식물을 자라게 하는, 꽃을 자라게 하는 그런 카드여서 전혀 쓸모가 없는 능력이었기 때문에 킹에게 버림을 받았다. 근데 그 스피릿이 오랫동안 땅속에 잠들어 있다가 주변에 있는 갑옷들과 합쳐져가지고 지금의 페카가 됐다. 이 뭔 개소리야. 그럼 뭐 네이처 스피릿의 성별이 여자라는 겁니까? 아무튼 지금 슈퍼셀도 제 생각에는 이 정체를 확실히 못 정한 것 같아요. 아니 뭐 여자였다가 미니 페카였다가 이번엔 뭐 네이처 스피릿 하나만 해라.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어, 이 페카의 티엠아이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페카가 이제 소환할 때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Butterfly. 근데 맞습니다. 예, butterfly. 나비죠, 나비. 그쵸, 이 페카는 나비를 뭐 더럽게 좋아한다. 뭐 광고에서도 나비를 맨날 쫓아다니는 페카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미니 페카가 팬케이크를 좋아하는 것처럼 이 페카는 나비에 환장하기 때문에 진화 페카조차도 butterfly를 외치는 모습입니다. 그냥 뭐 나비 무새예요 이거. 자, 아무튼 이렇게 티엠아이도 많은 페카 과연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페카는 클래시로얄 공식 출시일인 이천십육 년 삼월 전부터 쓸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베타 시절 때부터 있었던 진짜 오래된 카드입니다. 그때 당시에 페카를 보면은 일단 엘릭서가 팔이다. 지금은 칠이죠. 그때는 조금 더 무거웠고 무거운 탓인지 뭔가 조금 더 뒤뚱뒤뚱 걸었다. 좀 더 멋이 없게 걸었습니다. 뭐 그뿐만이 아니고 페카를 냈을 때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배치 시간이 긴 걸 볼 수가 있죠. 야, 이 정도면 답답해서 못 쓸 정도인데 뭐 그 대신에 체력이 삼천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골렘보다 체력이 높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엄청난 탱커 카드다. 이거는 궁금해서라도 써본다. 근데 써보니까 엘릭서가 너무 무거워. 어, 안 써. 이래버리니까 공식 출시 전부터 버프를 먹었다. 물론 뭐 rework긴 합니다.
이제 출시 한 달 전에 엘릭서가 팔에서 칠로 감소하고 그 대신에 체력이 십삼 퍼센트 감소되었습니다. 이렇게 rework를 받고 어, 관심을 받게 된 페카는 강력한 조합의 덱이 탄생하게 됐는데 바로 쌍프 페카죠. 예, 그때 또 다크 프린스가 출시를 하면서 쌍프 페카 덱이 인기를 끌었습니다. 당시 유저들은 이 조합을 매우 무서워했고 뭐 극초창기였기 때문에 그 조합을 막을 수 있는 자가 별로 없었죠. 하지만 다행히도 쌍프린스가 너프를 먹으면서 얼마 안가 이 쌍프 페카는 인기가 없어져 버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페카는 쓸 덱이 없어. 거기다가 미니 페카까지 나오면서 페카의 자리를 완전히 뺏었습니다. 그래서 페카의 인기가 떨어지다 보니까 아, 이거는 안 된다. 탱커로서 지리는 픽률을 보여줘야 된다. 뭐 이러면서 페카를 버프를 시켰는데 일단 첫 번째 버프로 어, 피해량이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자, 이 버프로 인해서 뭐 여러가지 유닛들을 한 방에 못 잡았는데 이제는 한 방에 조질 수가 있게 되었다. 아주 개꿀인 버프였습니다. 근데 이 버프로도 어, 이 페카는 성이 안 찼나봐요. 그때 당시 상위권 기준에서 미니 페카는 픽률이 칠십 퍼센트 넘었는데 이 페카는 뭐 십 퍼센트도 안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한 번 더 버프를 먹었다. 이제 두 달 뒤, 어, 이천십육 년 팔월에 페카 피해량이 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거기다가 첫 공격 속도가 영 점 육 초에서 영 점 오 초로 첫 공속마저 영 점 일 초 빨라졌죠. 근데 이것도 성에 안 차. 아니, 이 정도면 내절인데? 자, 이제 내년에 어, 이천십칠 년 이월에 또 버프를 먹습니다. 이번에는 페카의 배치 시간이 삼 초에서 일 초로 엄청난 버프를 먹습니다. 그렇죠. 자, 드디어 어, 이 느려 터진 배치 시간을 고쳤다. 지금까지 배치 시간은 지-, 뭐 진짜 뭐 갑옷을 입는 것도 아니고 어, 개오래 걸렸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은 어, 조금 더 편하게 쓸 수가 있었죠. 원래 이제 뭐 수비를 쓰려면은 어, 겁나 기다려야 되는데, 아니 뭐 예측을 하든가 어, 이제는 그럴 필요 없이 바로 내면 된다. 이제 뭐 호그라이더가 오든 엘리트 바바리안이 오든 로얄 자이언트가 오든 다 수비가 됐습니다. 그래서 점점 이렇게 픽률이 올라가고 그 당시에 또 쌍프린스가 다시 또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쌍프 페카도 다시 쓰고 무덤하고도 쓰는 모습이었고, 그리고 이제 슬슬 배틀램도 보이기 시작했죠. 그렇죠. 가장 유명한 덱 패틀램의 형태가 슬슬 보이기 시작했다. 물론 뭐 그때 패틀램은 어 조금 이상한 패틀램이었습니다. 무슨 뭐 도끼맨에다가 번개 마법? 말도 안 되는 조합으로 들고 왔는데 뭐 그 당시에는 말이 됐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도둑이 출시하고 암흑마녀가 출시를 하면서 이제 점점 정상적인 패틀램의 모습을 갖춰갔습니다. 뭐 그때 암흑마녀가 나왔을 당시에는 골렘도 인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 페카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았고요. 그 당시에 페카 인기는 나쁘지 않았다. 특히 배틀램과의 조합이 그때부터 좋은 거를 눈치챘기 때문에 패틀램과 이 페카 무덤덱의 픽률은 은근 높았습니다. 그렇게 높은 채로 유지를 하다가 암흑마녀, 무덤, 배틀램이 너프를 먹습니다. 그러면은 페카를 넣은 덱도 바뀔 수밖에 없죠. 이제 일법을 넣습니다. 일법을 넣은 패틀램. 그 조합이 점점 다가옵니다. 일단 일법을 넣은 페카 광부덱이 좀 있었고요. 뭐 광독덱이죠. 그리고 페카 호그덱도 좀 나왔고, 그리고 광부 대신에 배틀램 넣어도 되잖아. 뭐 너프를 먹었지만 배틀램이 더 어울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광부를 뺀 배틀램, 패틀램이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보이기 시작했다. 또 그때 당시에는 메가나이트가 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 뭐다? 이 메골통을 잡기 위해서 페카를 쓸 수밖에 없다. 거기다가 로고도 나왔었기 때문에 이 로고를 넣은 배틀램도 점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뭐 많진 않았죠. 이제 페카의 픽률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대를 유지하면서 이천십칠 년을 그렇게 끝냅니다. 이천십팔 년 초부터는 페카 벌룬덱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물론 뭐 우리가 아는 페벌덱, 페벌빙하고는 좀 다른 그런 구성의 덱이죠. 야, 이거 페카 덱이 보면은 종류가 참 많습니다. 또 시간이 지나면서 악동이 출시하니까 악동을 넣은 페카 덱이 또 보이고, 뭐 마법아처를 넣은 로얄호그 페카 덱도 보이고, 삼총사가 인기를 끄니까 삼총사를 넣은 페총사, 아무튼 뭐 별의별 덱이 다 나왔습니다, 페카는. 근데 점점 시간이 흐르면서 이 페틀렘은 점점 픽률이 오른다. 이 페틀렘만이 유일하게 살아남아서 페카의 승률을 보장해줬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이 페틀렘 덱이 진정한 페카 덱이다 깨닫기 시작한 거죠. 점점 이래가지고 어, 그랜드 도전에서 픽률이 십육 퍼센트를 넘어서자 아, 이거 슬슬 지겹다, 뭐 이제 너프를 먹을 때가 되지 않았나, 어, 이런 여론들이 생겼고요. 뭐 그때 세계 랭킹 이백 위권 이천십팔 년 구월에 페틀렘이 픽률 일 위를 보여줬다고 하니까 천상계에서도 페틀렘은 엄청났다. 너프각이 보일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너프 시켜드렸습니다. 물론 페카가 아니고 어, 로얄코스트랑 마법아처가 너프를 먹었다. 근데 뭐 사실 페카 입장에서는 알 바 없죠. 아니 뭐 덱이 뭐 페틀렘만 있나? 그리고 뭐 로고랑 마법아처는 대체하면 그만입니다. 페카는 계속 살아남았습니다. 물론 뭐 메타에 조금 치이면서 픽률이 줄을 때도 있었지만 이천십구 년에 들어서면서 삼총사가 너프를 먹는다. 아니 총사가 너프를 먹으면 페카를 써야지. 뭐 이게 뭔 논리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페틀렘을 쓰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쓰던 페틀렘은 이제 마법아처가 너프를 먹었으니 미니언을 넣은 그런 페틀렘 덱이었고, 뭐 나무위키 피셜로는 그랜드 도전 승률 팔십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너프를 진짜 먹을 만한데 슈퍼셀은 페카를 너프한 대신에 배틀렘을 너프시키고 도둑을 너프시킵니다. 아니 페카 겁나 좋아하네. 근데 뭐 사실 슈퍼셀도 어, 페카는 문제가 없다라고 보는 거죠. 페카는 사기가 아니기 때문에 이 페틀렘이 날뛰는 거는 뭐 주위 카드가 문제다. 그래서 너프를 시켰더니 이제 주위 카드를 또 바꿉니다. 배틀렘을 너프시키니까 갑자기 튀어나온 램라이더를 집어 넣어버려. 페렘라를 또 유행을 시켜버린데 골치 아프죠. 자, 하지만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던 페카가 갑자기 rework를 받습니다. 이제 이천십구 년 팔월에 페카의 체력이 무려 구 점 오 퍼센트 감소를 합니다. 그 대신에 페카의 사정거리가 영 점 팔에서 일 점 육으로 두 배가 증가해버렸죠. 야, 근데 이거 뭐 체력은 둘째치고 사정거리 증가는 확실히 큰 도움이 됐습니다. 아니 이게 페카 팔이 겁나 길어져가지고 이제는 뭐 강 건너편에 있는 유닛도 싸다구를 날릴 수 있을 정도, 그 정도의 사정거리이기 때문에 이거 뭐 체력이 줄은 거? 뭐 좀 많이 줄긴 했죠. 하지만 오히려 상위권에서는 픽률이 오르고 승률이 올랐습니다. 아무래도 사정거리 이렇게 늘면은 수비할 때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안 그래도 괜찮은 페카를 더 괜찮게 만들어 줘버렸죠. 그래서 이거는 너프가 필요하다. 슈퍼셀 바로 극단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다음 달에 페카의 사정거리가 일 점 육에서 일 점 이로 영 점 사 타일 감소를 시켰죠. 네, 뭐 이렇게 되면은 어, 페카의 사정거리가 이제 원거리에서 중거리로 됐기 때문에 뭐 당연히 강 건너편에 있는 유닛을 때리지 못합니다. 근데 이거 버프도 없이, 아니 체력 너프는 그대로인 채 사정거리를 감소시켜가지고 이거 페카의 픽률은 좀 많이 줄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랜드 도전에서 픽률이 삼 퍼센트대로 떨어지면서 그냥 사람들의 관심을 못 받았다. 관종 페카는 눈물을 질질 짰습니다. 뭐 하지만 다행히도 도끼맨의 두 배 버프를 받으면서 날뛰자 낚시꾼을 넣은 페카덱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죠. 페카는 어쩔 수 없이 필요한 카드이기 때문에 탱커를 견제하는 탱커 카드, 이것밖에 없습니다. 뭐 그렇게 어쩔 수 없이 쓰다가 이제 마법아처가 이천이십 년 오월에 들어서면서 너프를 먹었는데 어, 다시 또 버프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 마처를 넣은 페카덱, 페틀렘이죠.
이제는 미니언은 버리고 이 마처 페틀렘이 본격적으로 쓰입니다. 물론 뭐 픽률이 그렇게 높진 않죠. 예, 페카가 사기가 아니니까. 뭐 그렇게 시간이 흐르다가 뭐 페카는 어느 밸런스 패치도 받지 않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흘러갑니다. 뭐 중간에 뭐 페카 벌룬 무덤 뭐 일단 이상한 덱도 나오고 별 혼종 덱이 나오니까 페카의 위상이 많이 떨어졌죠. 뭐 그 당시에는 페벌빙, 나무꾼을 넣은 페카 벌룬 덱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페카의 폼이 그렇게 좋진 않기 때문에 뭐 적은 인기를 보여주다가 이천이십일 년에 들어서면서 일렉트로 자이언트가 나옵니다. 드디어 빅 카드가 나왔다. 페카의 시대가 온 것이죠. 심지어 그때에는 엘리트 바바리안도 본격적으로 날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이 페카를 안 쓸래 안 쓸 수가 없습니다. 유저들은 또 오랜만에 페카를 집어들면서 페카 램라이더 덱도 쓰고 페카 벌룬 덱도 쓰고 기존의 페틀렘도 쓰고 다양한 페카 덱을 썼죠. 이제 이렇게 페카 입지가 점점 올라오던 참에 챔피언 카드가 출시합니다. 이제 그때 골드나이트랑 아처퀸이 또 페카랑 시너지가 나쁘지 않았는데 특히 골드나이트를 넣은 페카 렘라덱, 이 덱이 뭐 엄청났죠. 이제 뭐 최상위권 구간에서도 이 페카 렘라덱을 쓰고 뭐 이십 승 도전에서도 이 덱을 겁나 쓰고 세계 랭킹 일 위마저도 이 덱을 썼기 때문에 정말 무서운 그런 페카 렘라덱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무서운 덱이 있었는데 이제 페카 렘라덱에 번개를 넣은 졸라 무서운 페카 렘라 배드덱이죠. 배드덱. 아무튼 이 덱도 <laughs> 만만치 않았습니다. 이제 이 페카 렘라의 무서움을 사람들이 본격적으로 깨달은 거죠. 또 그 당시엔 아처퀸이 많았기 때문에 이 아처퀸을 견제하는 번개 마법을 넣은 이 페카 렘라 덱은 인기를 안 끌 수가 없었습니다. 자, 물론 하지만 이 인기가 그렇게 오래 가진 않았습니다. 이제 점점 시간이 흐르면서 뭐 당연히 메타도 바뀌고 이 짤짤이가 많아지면서 뭐 짤짤이 메타도 생기고 이 페카는 계속 힘을 쓸 수는 없었죠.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진화 카드가 나온다. 그때 이제 뭐 리틀 프린스까지 나오면서 이 메타가 많이 이상해졌습니다. 뭐 진화 카드가 뭐 순환 카드, 뭐 진화 해골 이런 것도 있고 뭐 주로 가벼운 카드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 메타에서 페카가 살아남기는 개빡센 모습이었죠. 페카의 픽률은 점점 줄어갔습니다. 뭐 진화 로얄 훈련병이나 뭐 진화 해골, 진화 기사 이런 끔찍한 것들이 나오는 메타에서 이 페틀렘이 힘을 쓰긴 굉장히 쉽지 않죠. 그렇게 페카는 유저들의 관심을 못 받다가 어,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거의 뭐 오 년 만에 버프를 먹습니다. 이제 페카의 사정거리가 일 점 이에서 일 점 육으로 영 점 사 타일 버프를 받는 건데 이제 예전에 너프 받은 거를 다시 롤백 시킨 거죠. 이제 그 시절에 강력한 페카의 긴팔 원숭이 모습을 볼 수가 있었으니 이 페카 유저들은 감탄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심지어 뭐 진화 감전까지 나오면서 이 페틀렘 더 강력했고요. 게다가 진화 배틀렘까지도 나오면서 그냥 뭐 진화 파티 열었습니다. 이제 점점 진화 카드가 나오니까 야, 이거 진화 페카도 내야겠는데? 두둥등자. 바로 이십사 년 구월에 진화 페카가 등장한다. 이 진화 페카의 체력 회복 능력은 말이 안 됐고요. 말은 되나? 어. 뭐 아무튼 예, 이 짤짤이 상대할 때도 이 체력 회복 능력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이 진화 페카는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줬죠. 물론 뭐 출시 전에 이제 처치당 치유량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버프를 받고 출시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 진화 페카는 완전한 메타 카드로서 자리를 잡게 됩니다. But 슈퍼셀은 그게 못마땅했죠. 예, 바로 다음 달에 진화시 처치당 치유량이 이십 퍼센트 감소 너프를 받으면서 바로 롤백 시켜버리는 가퍼셀, 예, 그리고 진화 감전까지도 너프를 시키면서 페틀렘이 살짝 애매해졌습니다. 뭐 예전만큼 메타덱은 아니어도 그냥 적당히 쓰이는 그런 덱이 됐고, 하지만 진화 페카는 어쨌든 이 진화 중에서도 나쁘지 않은 픽률을 보여줬기 때문에 진화 중에서는 괜찮은 모습이다. 이제 뭐 유저들 사이에서는 진화 카드 탑쓰리에 손꼽았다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또 고블린 슈타인이 나오면서 이 진화 페카 고슈 덱은 인기를 안 끌 수가 없었는데 그래서 또 너프를 시켰죠. 어. 이제 또 처치당 치유량이 이십오 퍼센트 감소를 합니다. 야, 좀 심한데? 근데 이 진화 페카는 그래도 강력했나 봅니다. 여전히 높은 픽률을 보여주면서 이 유저들을 벌벌 떨게 만들었습니다. 게다가 이십사 년 십이월에 신규 타워 로얄 셰프가 또 나왔죠. 어, 우리의 흑백 요리사가 또 출시를 하면서 이 진화 페카와의 시너지가 너무 강력한 겁니다. 유저들은 뭐 벌벌 떵거리 지려서 오줌을 지려버리니까 이제 결국 어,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rework를 받게 됩니다. 이제 진화 페카로 소형 유닛 처치할 때는 치유량이 오십 퍼센트 감소하고 뭐 그 대신에 대형 유닛을 잡을 때는 처치당 치유량이 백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뭐 이거는 확실한 너프죠. 대형 유닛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소형 유닛 처치할 때 치유량이 더 올라야지 진화 페카의 성능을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러면은 일반 페카랑 별 차이 없다는 아니고 어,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아무튼 소형 유닛을 상대할 때 어, 좀 안 좋아졌기 때문에 확실한 너프긴 했습니다. 근데 이래도 썼습니다. 왜냐? 어, 대형 유닛에 대한 치유량이 올랐기 때문이죠. 어쨌든 뭐 그건 버프를 먹었으니까 뭐 하지만 예, 이십오 년 이월에 로얄 셰프가 너프를 먹습니다. 이제 로얄 셰프 빨이었던 페카는 사정거리마저 일 점 육에서 일 점 이로 감소하는 그런 너프를 받고 이제는 쓰기 진짜 애매해졌다. 이제는 진화 메가나이트의 시대가 왔다. 어, 뭐 나중에 또 대장 도드까지 나오면서 활개를 치니까 아, 슈퍼셀 이거 페카 좀 살려야겠는데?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어, 가장 최근이죠. 이제 진화 페카의 처치당 치유량이 소형, 중형, 대형 유닛 다 버프를 시켰습니다. 뭐 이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다 기억하실 것 같고, 아무튼 그래서 지금 페카는 어떻게 됐냐? 날아갔죠. 진화 마녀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진화 페카 어, 굉장히 힘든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진화 메가나이트에 비해 진화 페카는 많이 밀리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도 이 페카 쓰실 거면은 좀 진화 마녀 날뛰기 전에 좀 진화 마녀가 없어지면 <laughs> 쓰신 걸 추천드리고, 뭐 그래도 진화 페카 은근 쓰이는 덱은 많기 때문에 뭐 페틀렘이나 페벌빙, 뭐 아직도 페카 렘라나 페카 고슈는 쓰긴 합니다. 근데 약간 태물이고, 자 여러분은 어, 이 페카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버프를 조금 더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전 또 다음 영상, 다음 카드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